북두칠성이 된 일곱형제. 옛날 어느 마을에 홀어머니와 일곱 형제가 살고 있었어요. 일곱 형제가 어렸을 때 아버지가 돌아가신 이후로 어머니는 일곱 형제를 키우기 위해 열심히 일을 하셨어요. 일곱 형제의 집은 가난했지만 우애가 깊고 어머니를 공경하며 화목하게 지냈어요. 겨울이 다가와 날씨가 추워지면 일곱 형제는 순서를 정해 돌아가며 산에서 땔감으로 쓸 나무를 구해와 어머니 방에 불을 뗐어요. 추운 날씨에 어머니께서 감기에 걸리실까봐 걱정이 되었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이른 아침이면
아이고 추워.
하는 어머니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일곱 형제는 어머니가 너무 걱정이 되어 어머니의 방에 더 많은 나무를 넣어 불을 뗐지요. 그러나 어머니 방에서는 아침마다 똑같은 소리가 들렸어요.
아이고 추워. 아유 추워.
일곱 형제는 어머니가 편찮으신 건 아닌지 걱정이 되었어요. 하루는 큰 아들이 한밤중에 깨어보니 어머니가 어디론가 가시는 그림자를 보았어요. 그리고 새벽이 되어야 돌아오셨지요.
어? 이 추운 날 밤에 어딜 다녀오시는 거지?
큰아들은 걱정이 되어 잠을 이룰 수가 없었어요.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어머니는 한밤중에 어딘가 다녀오셨어요.
어머니가 어디를 다녀오시는 걸까?
큰아들은 몹시 궁금했어요. 그래서 큰아들은 자는 척하며 어머니가 방을 나설 때까지 기다렸다가 어머니 몰래 뒤를 따라갔어요. 어머니는 동네 밖으로 나가 냇물이 나타나자 신발과 버선을 벗어들고 맨발로 첨벙첨벙 냇물을 건너갔어요. 큰아들도 맨발로 어머니가 눈치채지 않게 살금살금 냇물을 건넜습니다.
아, 차가워!
냇물은 겨울바람에 살얼음이 얼어 몹시 차가웠어요. 어머니는 어느 작은 집에 도착했어요. 그 집에서 어떤 할머니가 나와 어머니를 반기셨고 어머니는 그 할머니와 웃으면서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어머니가 이래서 아침마다 추우셨던 거구나. 어머니가 외로우신 걸 몰랐어.
큰아들은 어머니가 아침마다 추워했던 이유를 알고 죄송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큰아들은 동생들을 깨워 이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얘들아, 내가 너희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어. 어머니에게 좋은 친구가 있었어. 그런데 오가며 차가운 냇물을 건너야 하기 때문에 아침마다 추워하셨던 거야.
일곱 형제는 어머니께 죄송해하며 어머니가 머리를 맞대고 춥지 않게 좋은 친구를 만나러 갈 수 있는 방법을 고민했어요. 그때 막내가
우리가 개울에 징검다리를 놓아드리면 어떨까요?
하고 말했어요. 그러자 일곱 형제들은
좋은 생각이야.
하며 모두 개울로 갔어요. 일곱 형제는 크고 넓적한 돌을 가지고 와서 어머니가 안전하게 개울을 건너실 수 있는 징검다리를 놓고는 어머니가 오시기 전에 집으로 돌아갔어요. 집에 돌아가려고 냇가에 도착한 어머니는 깜짝 놀랐어요.
아니, 이게 뭐야? 밤새 징검다리가 생겼네? 누가 이렇게 징검다리를 놓았지?
이제 어머니는 신발과 버선을 벗을 필요가 없었어요. 어머니는 찬물에 발을 담그지 않아도 된 일이 너무 고마워 하늘을 보며 기도했어요.
하느님, 이 다리를 놓아준 고마운 사람이 하늘나라에 가거든 별님이 되게 해주세요.
집으로 돌아온 일곱 형제는 방에서 자는 척하고 있었어요. 어머니가 조용히 방으로 들어가는 소리를 듣고 일곱 형제는 행복하게 잠이 들었어요. 많은 시간이 흘러 일곱 형제는 하늘나라로 가게 되었고 어머니의 기도대로 일곱 개의 아름다운 별이 되었어요. 그 별은 북두칠성이라고 불리며 지금까지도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답니다.